오늘은 구약 성경의 예언서 아모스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모스서는 고대 이스라엘의 상황을 반영하면서도 현대 우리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책인데요. 주로 부와 권력의 남용, 그리고 그로 인한 사회적 불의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모스라는 인물은 평범한 목자이자 뽕나무를 가꾸던 농부로서 자신이 속한 유다 왕국 남쪽에서 평화롭게 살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그가 이스라엘 왕국의 부패와 불의를 고발하는 예언자로 부름받게 되죠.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기는 기원전 팔 세기경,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는 안정되어 있었지만 사회적으로는 깊은 불의와 타락이 퍼져가고 있던 때입니다. 이스라엘은 부와 번영을 누리면서도 그 안에 소외된 이들, 가난한 이들, 정의롭지 못한 삶을 강요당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왕과 지도층은 점점 더 부유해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요구하신 정의와 공의에서 멀어지고 있었죠. 아모스는 이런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로 나서게 됩니다. 일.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보내신 메시지. 아모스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북이스라엘의 여러 도시들을 방문하면서 예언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아모스가 전하는 첫 번째 메시지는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에 관한 것이었어요. 이스라엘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폭력과 부패, 전쟁 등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예언했죠. 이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시적인 안도감을 줄 수 있었지만 곧 아모스는 이스라엘에게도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와 예배 형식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은 여전히 제사를 드렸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있지 않았고 더 나아가서 정의와 공의를 저버렸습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뜻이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불의를 묵인하거나 심지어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면서 사회를 더욱 불공평하게 만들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아모스의 환상들. 아모스는 예언자로서 여러 가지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 중요한 환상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 환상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뚜기가 이스라엘의 곡식을 다 먹어치우려 하는데 아모스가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멈추십니다. 두 번째 환상은 불로 인한 심판인데요. 이스라엘 땅이 불에 휩싸여 완전히 타버리는 모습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아모스가 중보하자 하나님은 이 재앙도 거두어 주십니다. 세 번째 환상은 매우 중요한데 바로 다림줄 환상이에요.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죄악을 측정하시는 장면이죠. 다림줄은 건물을 세울 때 똑바른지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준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환상을 통해 하나님은 더 이상 중보 기도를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선언하시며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마지막 환상은 여름 과일 바구니 환상입니다. 여름 과일이 익어가듯 이스라엘의 죄악도 무르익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상징하죠. 아모스는 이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의 죄악을 참지 않으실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본질. 아모스는 이스라엘에게 단순히 회개의 필요성만을 외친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와 제사의 형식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아모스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본질적인 요구, 즉 정의와 공의를 지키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들보다 특별하다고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더 큰 책임을 요구하셨죠. 아모스가 전하는 메시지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될 수 있어요. 우리가 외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 그 이면의 마음과 행실이 바르게 맞춰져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아모스서는 하나님께서 부패하고 불의한 사회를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지 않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임을 경고하셨죠. 하지만 아모스는 심판의 메시지와 함께 희망도 전하고 있어요. 마지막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결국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다시 일으키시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심판이 끝이 아니라는 희망을 전하는 것이죠. 추천 구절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 구절은 아모스서의 핵심 메시지를 가장 잘 나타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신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김없이 계획을 알려주시고 이를 통해 경고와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는 뜻입니다.
아모스 구 장 십사 절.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사로잡힌 자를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들을 건축하여 거주할 것이며, 심판 후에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는 말씀으로 절망이 아닌 희망을 품고 기다리게 합니다. 아모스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진정한 신앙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예언서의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